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네, 오늘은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을 해볼 겁니다. 죽을 때까지 이것만큼은 하고 싶지 않다 하는 헤어스타일을 고르면 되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 둘 중에 어떤 게 더 하기 싫은지 같이 선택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Let's go. 자, <laughs> 시작부터 너무 센 거 아니냐? 아니, 너무 장난질 많이 해놨는데. 자, 적토마 컷, 헬리콥터 컷. 자, 이거는 승마장 가면은 인싸 될 수 있다. 승마장에서 3번 말, 3번 말, 2번 말, 3번 말, 3번, 4번 말, 5번 말, 6번 말 하는데 옆에서 이제 저러고 있다고 쳐봐. 그 장내 아나운서 아저씨가 적토마 컷하고 3번 말, 2번 말, 4번 말, 5번 하면은 바로 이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거지. <laughs> 헬리콥터. 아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게 프로펠러고 이거는 약간 무슨 약간 잉어 같기도 하네요. 옛날에 무슨 설탕 덩어리로 된 잉어 같기도 하고. 야, 이거는 승무원분이 이제 처음에 <laughs> 비행 시작할 때 헬리콥터 컷 하고 이제 구명조끼, 구명보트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시면은 상당히 좋긴 <laughs> 개뿔이 좋아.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헬리콥터 컷은 오히려 좋지 않을까? 약간 대나무 헬리콥터! 그거 같기도 하고. 이거 하면은 이거 돌릴 수 있나요? 돌릴 수 있으면 무조건 헬리콥터 컷인데 이건 인싸야. 예, 헬리콥터 컷으로 갈게요. 자, 전설의 산무컷 대 김무스컷. <laughs> 산무컷, 이거는 저도 해본 적 있어요. 이거는 어렸을 때 엄마 따라가서 엄마가 미용사 아주머니한테 항상 시켜줬어. 뒷머리 항상 이런 식으로 농묵, 중묵, 단묵 그라데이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번 해봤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앞에 앞자리 영식이랑 뒷자리 영수 다 이런 산무컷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무컷은 괜찮은데 김무스컷, 와, 김무스컷은 솔직히 좋다. 비 오는 날 우산 필요 없겠다. 여기 비가 이렇게 오로 또로로록 또로록. 아, 그래서 이게 물방울 모양인가? 저는 산무컷은 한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기 싫은 거니까 김무스컷으로 한번 갈게요. 예. 자, 다음 미연시 주인공 컷. 태양의 <laughs> 이기동 마오라카. <laughs> 어우, 이거 배기음 좋겠다. 시각을 포기한 컷 대 사회생활을 포기한 컷이네요. 이거는 밤에 잘 때 좋겠다. 수면 안대가 따로 필요 없네. 왜냐면 이거 자체가 암막 커튼이야. 이거는 어디서 줬냐? 김밥 천국 가서 아주머니가 뭐 해줘? 그러면 그림으로 그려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 머리카락 이렇게 가리키는 거야. 손으로 이렇게 <laughs> 가리켜서 두 줄이요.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저 김밥 좋아하기 때문에 마오라 컷. 헤이아치 모세의 기적 컷 대 <laughs> 이기영 핑킹가이 컷. 야, 이거는 헤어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두피를 잘라놓은 거 아니야? 이거 심슨이랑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은 둘이 세트잖아요. 이거는 헤드 스타일 아니야? 털이 어딨냐고. 이거는 털이 여기 있잖아요, 옆에. 모세의 기적 컷. 아, 하고 싶지 않은 거다. 이거는 우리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초코 틴틴.
야, 이거는 좀 에바야. 누가 이렇게 하고 다녀. 아, 이건 그렇다 쳐. 아, 이거 초코 틴틴에서 이거 마케팅 하려고 이렇게 한 거 아니, 모델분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것도 진짜 하기 싫은데 이 초코 틴틴이 너무 빡센데? 아니, 이 꼬랑지는 뭐야? 심지어 불 붙이면은 쫙 해가지고 여기 쫙 다 타는 거야 이렇게? 야, 초코 틴틴은 진짜 싫네요. 예. <laughs> 와, 모자컷 레전드. 이거는 밤에 보면은 모르겠다. 사무라이 컷. 와, 이거 약간 변발 느낌이네. 사무라이도 머리 위에 이제 김밥 천국이 하나 있네요. 두 줄이 좋으니까 저 그냥 모자컷 할게요. 소쿠리 컷. <laughs> 아니, 왜 가운데는 밀어놨어? 와, 예언의 신장컷. 아, 둘 다 하기 싫어. 와, 난 소쿠리 컷이 더 하기 싫다. 이 가운데 미는 게 좀 에바야. 이게 뭐야 이게. 소쿠리 컷. 자, 다음 대머리 <laughs> 비실이 장수풍뎅이 컷. 대머리는 대머리 좋죠. 맨들맨들한 이 느낌. 제가 한 번쯤 해보고 싶은 머리 스타일이 있다면 전 대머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뭐랄까, 이 폼 클렌징으로 세수를 하고 이마를 거쳐서 이 정수리까지 가는 이 쾌감, 저는 한번 이걸 느껴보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대머리는 한번 해보고 싶고, 이 비실이 장수풍뎅이 컷, 이 트리케라톱스 컷은 좀 찌를 것도 아니고, 예. 근데 저는 근데 이거 싫어요. <laughs> 삼색 불가사리 컷, 홍이 뿔몬 컷. 아침마다 나갈 때 세팅을 해야 되잖아. 이거는 손에 무스나 왁스를 잔뜩 발라서 위로 쫙 한번 올리면 끝나. 근데 이거는 하려면은 헤어 디자이너 3분 정도가 붙어야 돼요. 아침마다. 그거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거 할게요. <laughs> 자, 황혼의 바코드 컷 대, 자, 호나우두 삼각 김밥 컷. 자, 그러니까 한정된 머리카락으로 얇게 펴바를 것인가, 아니면 한 곳에 모을 것인가. 이거를 얇게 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와, 근데 황혼의 바코드 컷은, 아니 이거 <laughs> 차라리 내 머리를 하겠어요. 야, 이건 너무 장난이 심하다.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바코드 컷. 마지 심슨 푸른 한과 컷. 손오공 소여물 건초 컷. <laughs> 작명 센스가 좋네. 한과 컷. 한과가 그거죠? 예, 이거 아니야 이거. 우리 추석 때 가면 먹는 거. 둘 다 일단 탈색이 필수야. 이런 색을 구현하려면 탈색을 해야 돼. 근데 이거는 탈색만 하면 되지만 여기는 탈색에다 이 파란색으로 염색을 또 해야 돼. 그러면 이거 진짜 두피 나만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이거는 머리 길고 탈색하면 돼요. 근데 이거는 뭉쳐놔야 되잖아. 이것도 잘 때 얼마나 불편해. 이거 마지 심슨 잘 때 머리가 이렇게 길잖아요? 혼자 여기서 누워서 잘 거 아니야. 옆에 그러면 그 아빠 심슨 있잖아. 파더 심슨은 여기서 자야 되고 마지 심슨은 거의 여기 떨어져서 자야 돼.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헤드에 닿잖아. 침대 헤드에. 같이 얘기도 못해요. 이거는 거의 떨어져서 다리가 이렇게 떨어져서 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자야 돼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는 완전 그 스폰지밥 그 자체네. 모닝스타? 모닝스타는 뭐야? 아, 이 뭐야, 철퇴. 나는 무슨 두리안인 줄 알았어. 파인애플 컷 대 모닝스타 컷. 와, 근데 이거는 좀 멋있는데? 이거는 약간 축구선수 누가 하면 되게 간지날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닝스타 컷은 색을 차라리 검은색으로 했다면 오히려 더 철퇴 같지 않았을까? 아니, 파인애플 컷 여기 입에서 스폰지밥 나올 것 같아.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파인애플 컷도 좀 최악인데. 아, 이거 더 하기 싫다. <laughs> Very very strawberry <laughs> 와, 파인애플 컷은 상대가 안 되네. 이거는 수염까지 해버리잖아. 보통 관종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어케누 뭐야? 메테오 컷? 와, 이거 여기만 남겨가지고 한 거 아니야. 진짜 신기하다. 와, 메테오 컷. 자, 이제 16강입니다. 이제 봤던 거니까 조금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너무 압도적이죠. 예, 이건 초코 틴틴이랑 거의 그거야. <laughs> 핑킹과이 컷 대 메테오 컷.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메테오 컷은 너무 길어요. 이렇게 길어가지고 길면은 실생활에 굉장히 불편해. 예를 들면 옷 같은 거 입을 때 봐. 야, 옷 입을 때 이거 어떻게 입을 거야? 옷 입을 때 이렇게 끝까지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서부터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메테오 컷. <laughs> 응, 초코 틴틴. <laughs> 아, 미쳤다. 야, 이 헬리콥터 컷 대 삼색 불가사리 컷. 난 이거 할게. 와, 한과 컷 대 스트로베리 컷. 아니, 이거는 솔직히 일상생활은 가능하단 말이야. 물론 따가운 시선을 느낄 수는 있어요. 따가워서 이제 뭐 딸기가 금방 상해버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일상생활에 불가능해. 이거는 여기 뭐야, 이 꼭다리만 이렇게 고데기로 살짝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난 한과 컷. <laughs> 모자 컷 대 소쿠리 컷. 그래도 실용성 있는 모자 컷이 낫죠. 소쿠리 컷이 하기 싫네요. 예. 파인애플 컷 대 이기통 마오라 컷. 자, 실용성이 뭐가 있냐? 자, 이거는 김밥 천국 가서 두 줄 이거 주세요. 이러면 되잖아요. 파인애플 컷 과일 가게 가서 이거 주세요. 아, 둘 다 인싸가 될 수 있는데 파인애플보다 김밥을 더 많이 먹기 때문에 파인애플 컷 하겠습니다. 자, 다음 8강입니다. <laughs> 아, 나 이거 볼 때마다 웃기네. 이거 심지어 불 붙여야 돼. 여기다 불 붙여서 확 다 태워야 돼. 이거 코틴틴 장수풍뎅이 컷. 그래도 이게 더 멋있긴 하다. 나 이거 못하겠어. <laughs> 아니, 옷 그냥 불편하게 입어. 이건 진짜 안 돼. 야, 이거는 진짜 못해. 이거는 진짜 이거 에바야. 자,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초코 틴틴이냐 바코드 컷이냐. 아니, 둘이 뭐가 다른 거지? 바코드 컷에서 바람 살짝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곡선이냐 직선이냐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머리숱이 없는데 그냥 위에서 빗질해가지고 덮은 거 같잖아. 하지만 초코 틴틴 컷, 이거는 뭔가 예술적인 감각. 너 머리 뭐야? 이거 나 초코 틴틴 좋아해서 한번 따라해봤어. 이러면은 센스 겸비, 웃음 주기 하면서 여자한테 호감을 사면서 여자친구 생긴다. 저는 자존심 챙기겠습니다. 전 바코드 컷. 이거는 자존심까지 없는 거 같잖아. 자, 랭킹 한번 볼게요. <laughs> 그치, 바코드 컷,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컷, 초코 틴틴 컷 봤던 것이 다 상위권에 있네요. 오히려 그 심슨 그게 없네. 바코드 컷 이건 진짜 안 돼. 황혼의 바코드 컷 우승입니다. 박수! 네, 오늘 이렇게 첫 월드컵인 하기 싫은 헤어스타일 월드컵 해봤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머리 스타일이 최악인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